오늘 작업실에서 일하다가 한 두 시간 잠깐 바람 좀 쐬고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산에 나왔습니다. 와, 이렇게 큰 너럭바위가 있고 이런 데는 뭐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이 돌덩이도 많고 한번 오늘은 여기만 살짝 둘러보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십 분은 항상 알루미늄 쓰레기였는데 그렇지, 캘 필요도 없네. 쓰레기. 제가 순간 얼마나 설렜었을지 상상이 가시죠? 아, 사람을 홀리다니. 왜? 이건 대왕동곳인가요? 아니, 누가 땅에다 이런 걸 박아놨죠? 와, 들고 내려가기도 무거워요. 아휴, 요 위에 고사리가 있는 거 보니까 고사리 뜯으러 오셨다가 이렇게 사백 원을 흘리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동전 십 원이에요. 근데 이 산에는 동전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도대체 뭐 하던 곳인지. 이게 저렇게 돌담 무너진 곳들이 있는데 예전에 묘터였다고 하기에는 돌이 너무 많아서 묘터는 아니었던 것 같고, 저 담들은 뭘까요? 궁금하다.
한 시간 반 정도 잠깐 바람 쐬러 다녀왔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산에도 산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많이들 궁금하셔서 물어보시는 바람에 정신없이 그냥 홀듯이 다녀왔습니다. 동전만 잔뜩 해왔어요. 저, 도대체 저 산은 왜 이렇게 동전이 많을까요? 심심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렇게 기쁘지도 않아요. 이제 좀 다른 걸 캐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데 그러려면 조금 더 높이 시간을 많이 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재밌었습니다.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